성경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종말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계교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아멘. 이 시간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하는 말씀을 잠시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류의 최대 원수는 마귀입니다. 마귀는 원래 높은 지위의 천사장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대적하다가 쫓겨난 이 마귀는 오늘날 하나님의 피조물인 우리 인간들을 파멸시켜 지옥으로 끌어가려고 혈안이 되어서 우는 사자같이 굶주린 사자같이 두루두루 입 벌리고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적인 싸움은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는 그 순간까지 방심할 수 없는 싸움입니다. 천국에 한 발을 디뎌놓는 그 시간에 우리는 최후의 승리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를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그랬습니다. 머리에는 구원의 투구를 쓰고 가슴에는 의의 흉배를 붙이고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한 손에는 믿음의 방패, 한 손에는 성령의 칼을 뽑아들고 또한 발에는 복음의 신을 신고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기도의 무기를 사용해서 영적 전쟁에 승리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첫째, 머리에는 구원의 투구를 쓰라. 투구를 써서 머리를 보호하듯이 우리는 구원의 확신이라는 구원의 투구를 써야 되는 것입니다. 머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머리를 지키기 위해서 구원이라는 투구를 쓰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세 천국 소망을 굳건히 붙들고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세 천국 소망이 확실을 가지지 못하면은 마치 다시 없는 배와 같이 물살에 쏠려 떠내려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한 구원의 확신이 없으면 마귀에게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둘째로 가시면은 의의 흉배를 붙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입혀주시는 의의 흉배, 방탄조끼를 입고 가슴을 보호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자기의 의라고 하는 방탄조끼를 입었다가는 마귀의 불화살에 뚫릴 수밖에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는다고 하는 이 믿음의 방탄조끼를 입어야만이 마귀의 화잔을 막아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진리로 허리띠를 띠라 그랬습니다. 진리가 무엇인가? 예수님의 말씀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가 된다고 그랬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진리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 말씀으로 허리띠를 띠고 예수님으로 허리띠를 띠듯이 성령 충만하여 예수님으로 충만하고 말씀으로 충만하여 허리띠를 띠어야 될 것입니다. 또한 진실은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진실이야말로 우리 신자의 생명선과도 같습니다. 그러므로 진실 앞에는 적이 없다고 합니다. 진실로 허리띠를 띠라. 정말로 진실한 자에게는 적이 없다고 합니다. 진실한 자는 담대합니다. 두려울 것이 없는 것입니다. 또한 한 손에는 믿음의 방패를 가지라. 믿음의 방패를 가져야 마귀가 쏘아대는 불화살을 막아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의심의 불화살 혹은 두려움의 불화살, 불신앙의 불화살 혹은 분노의 불화살, 증오와 혈기의 불화살을 다 막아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한 손에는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이 사용하는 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칼입니다. 죄악을 수술하는 수술의 칼도 되고 죄악을 적발해내는 그러한 칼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쟁할 때 쓰는 공격의 유일한 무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시간, 연구하는 시간은 칼을 가는 시간입니다. 말씀에 정통한 자가 되면은 말씀의 칼을 자유자재로 휘둘러서 마귀를 난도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말씀으로 마귀의 머리를 깨뜨려 박살을 낼 수 있는 능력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마귀를 물리칠 때 오직 기록되었으되 성경 말씀을 끄집어내 가지고 그 말씀으로 공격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들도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적재적소에 끄집어내서 쓸 수 있고 사용할 수 있는 다윗의 물맷돌처럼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또한 발에는 복음의 신을 신으라. 복음의 신을 신고 마귀의 영토를 발로 짓밟고 다니면서 복음을 전함으로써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복음의 신을 신으라. 우리가 전해주는 이 복음의 말씀을 마귀 사탄이가 제일 두려워 떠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하는 기도의 무기를 가지라 그랬습니다. 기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정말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합심기도, 통성기도, 금식기도 여러 가지 기도가 있지만은 예수의 이름을 가지고 선포하는 명령기도로 마귀를 내쫓고 마귀의 머리를 깨부수는 능력 있는 기도의 귀한 능력자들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찬송이라는 무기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마귀가 두려움으로 엄습해 올 때 두려움의 마귀 귀신을 쫓아내는 것은 오직 찬송의 무기가 가장 능력이 있습니다. 찬송가를 부르면 두려움의 귀신이 다 떠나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영적 전쟁의 영적 무기를 사용해야 됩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영적인 전쟁에 승리할 수 있도록 늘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무장하고 사탄 마귀를 다 물리쳐 예수의 이름으로 결박을 하고 지옥 불속으로 다 처박아 다시는 영원히 나오지 못하도록 승리하시는 승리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아멘.